십일월 십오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말씀입니다. 앞장에서 아간의 범죄로 인해 아이성 전투에서 뼈아픈 참패를 당했지만 본장에서는 패배의 원인이었던 아간과 그 가족들이 처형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아이성을 다시 공격하여 큰 승리를 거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먼저 죄악을 제거하셨습니다. 죄악이 제거된 후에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함락할 수 있는 전술을 알려주셨고, 그 첫 번째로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두어 매복하라고 하셨고, 다음으로는 그들을 아이성 밖으로 유인하게 하시고 그 후에 매복한 자들과 유인한 자들이 서로 협동해서 물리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히브리 백성이 앞서 아이성의 전투에서 맛본 치욕스러운 패배를 깨끗이 설욕을 했습니다. 아이성 전투의 승리 비결은 온 군대를 동원하는 최선과 지혜를 총동원해서 매복하고 유인술로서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아이성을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다른 민족들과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가나안 땅의 족속들에 대해서는 어떤 타협도 하지 말고 어떤 자비도 베풀지 말고 전부 죽이라고 명하셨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들은 하나도 살려두지 말라고 지시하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그 이유는 가나안 땅에 만연된 우상 숭배의 죄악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순전하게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상 숭배의 죄악에 직접적으로 아니 또는 간접적으로 모두 다 오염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땅에 속한 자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조리 없애야 했던 것입니다. 가나안인들은 결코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 자신들이 섬겨왔던 신상들을 버리지 않을 것은 분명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수 없는 다신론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가나안인들과 섞여 살게 되면 반드시 혼인관계로 인해 여호와의 신앙을 지킬 수 없기 때문이었죠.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칠족속들의 죄악이 아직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허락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가나안 땅이 죄악으로 가득 찼을 때에 가서야 드디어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신 것이죠. 살다가 너무나 고달플 때가 있을 때 환경을 바라보며 짓눌리거나 왜 나만 하면서 억울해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부서지고 깨지기 쉬운 진흙과 같은 나를 도가니 속에서 단련시켜 단단하고 아름다운 정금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조금 잘되고 잘나가고 형통하면 금방 고개를 뻣뻣이 들고 내가 했다고, 나니까 해낼 수 있었다고 하는 사탄이 뿌려놓은 자만심 때문에 결국은 수치를 당하고 뽑히는 가라지처럼 망할 나를 알곡되어 주인의 곳간 안에 두고자 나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가나안 칠족속들처럼 죄악이 관영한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로 넘어짐으로 인해 우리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넘어왔던 것이고, 그런데 이제 우리들마저 우상숭배를 우상숭배로 인지하지도 못하고 그냥 단순히 하나의 문화로 받아들이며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우상숭배의 문화에 젖어 살고 있는 것입니다. 돈에 매어 죽고 살고 마약과 게임과 성적인 쾌락을, 그리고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다 하는 부모, 먼저 사망한 배우자를 잊지 못해 그의 모든 유품과 사진을 버리지 못하고 평생 간직하는 것 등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신뢰하고 있는 이 모든 것 또한 그렇고, 추석에 주류 언론에서 아침에 곱게 차려입은 사람들이 갖가지 음식들을 차려놓고 귀신에게 제사드리는 우상 숭배 의식을 차례라는 미사 여구를 동원해서 온 국민들에게 차례가 마치 아름다운 전통 풍습인 양 속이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한 행위로 인해 심판을 받는다고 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믿음으로 하지 않은 나의 모든 행위로 인해 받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믿음으로 드릴 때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내리치려고 하는 그 행위로 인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을 기억해야 하죠. 한국에 온 간호 선교사 일 호인 서서평 선교사님은 전라도 광주에서 고아와 과부들을 섬기다가 영양실조로 삶을 마칠 때 그에게는 강냉이 가루 이 홉과 현금 칠 전, 반쪽은 다리 밑에 사는 거지에게 나눠주고 자신이 덮던 반쪽짜리 담요가 이십이 년간 조선에서 선교 생활하고 남은 그녀의 유일한 유품이었습니다. 서서평 선교사님은 선교사로 성공하여 이름을 내기 위해서 조선의 선교사로 오신 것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오셔서 고아와 과부로 나타나신 예수님만을 죽도록 섬기다 가셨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고난이라 생각했기에 감사했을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누어지는 것이라 생각했기에 기꺼이 고난당하기를 자원할 수 있었기에 그러한 삶을 살다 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믿음과 행위는 이렇게 반드시 함께 움직이는 것입니다. 서서평 선교사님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소유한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어떻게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가를 그녀의 삶을 통해 잘 보여주시고 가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상을 주실 수 있는 근거는 내 믿음을 행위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초계와 같이 하나님을 위해서 버린 자를 순교자라고 합니다. 이처럼 믿음 있는 자는 행위가 반드시 뒤따르는 것이죠. 따라서 휴거는 매 순간 기다리고 기다리며 사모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것을 다 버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어야 비로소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는 곳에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적들의 전투기가 떼를 지어 우리 영공 근처까지 돌다 가지를 않나. 적군의 미사일이 우리나라 영토까지 날아오지를 않나. 육이오 전쟁 이후 이처럼 전운이 감도는 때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붉은 빛의 달이 뜬 블러드문 이후 삼 일 동안 칠 도 이상의 강진이 세 번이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제 주님의 공중강림이 이처럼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 속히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속히 깨어나야 합니다. 거룩에 힘써야 합니다. 회개로 옷을 깨끗이 빨아입고 있어야 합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마라나타.